자, 이곳은 다테 마사무네의 기마상에 있는 아오바성, 센다이성이 되겠습니다. 아오바성과 센다이성은 같은 말이 되겠습니다. 이곳은 아오바 공원이라고 해서 센다이성의 흔적지가 남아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다테 마사무네라고 하면 도쿠가와 이에야스, 도요토미 히데야스 이 두 사람을 모신 무장이 되겠는데 애꾸눈 무장으로서 굉장히 유명을 하죠. 다테 마사무네는 어릴 때 결핵 때문에 한쪽 눈, 오른쪽 눈을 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눈을 실명을 했기 때문에 한쪽을 파내었다라는 설이 있습니다. 한쪽을 파내었다는 설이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발굴 조사를 해보니까 발굴 조사를 했을 때에 그 한쪽 눈을 파내었던 흔적은 없었습니다. 혈액형은 B형이고 키는 백오십구 센티미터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다테 마사무네와 관련된 대하 드라마라든가 소설을 보고 있으면 다테 마사무네의 오른쪽 눈을 동생, 동생의 눈을 파냈다든가 본인 스스로 눈을 파냈다라고 하는 드라마에 나와 있는데 그 내용은 사실이 아니었다. 다만 오른쪽 눈이 실명이었기 때문에 그 눈 자체는 움직임이 없고 대신 왼쪽 눈이 활발했다. 그래서 왼쪽 눈이, 어, 눈이 크고 오른쪽 눈은 작았다. 그 두 눈의 차이가 약 이 밀리미터 정도의 눈동자의 차이가 있었다고 합니다. 발굴 조사 결과. 그래서 애꾸눈이었던 것은 틀림이 없, 없지만은 그 눈 자체를 파내었다라는 것은 드라마에서 만든 허구에 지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도요토미 히데요시와 도쿠가와 이에야스 두 사람을 모신 장군이 다테 마사무네인데, 이 다테 마사무네 같은 경우에는 도쿠가와 이에야스뿐만 아니라 일 대, 이 대, 삼 대, 즉 할아버지, 아들, 손자까지 모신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 세 사람을 모시면서 전국시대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아들과 손자에게 당신의 아빠와 당신의 할아버지가 얼마나 멋지게 전국시대를 살아왔던가를 설명하고, 어, 하곤 했습니다. 그리고 요 근래에는 일본에서 역사 붐이 일어났기 때문에 역사를 좋아하는 여자, 레키시 카노조라고 해서 줄여서 레키조라고 합니다. 그 여자분들에게 물어봤어요. 당신들이 좋아하는 전국시대 무장이 누구냐 했을 때 일, 이 위를 다투는 것이 다테 마사무네, 그 다음에 사나다 유키무라, 사나다 유키무라는 사나다 노부시게라고 할 수 있는 같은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 두 사람이 일, 이 위를 다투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이 센다이, 이 센다이, 미야기현의 센다이 전체를 다 조망을 할 수 있는 기가 막힌 곳에 센다이성이 있었다. 센다이조 아오바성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군이 왔을 때에 언제 어떻게 오는지 금방 알 수가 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보고 본인들이 방어를 할 수도 있고 공격을 할 수가 있는 천혜의 요새 같은 곳에 아오바성, 센다이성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처럼 여러분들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이 센다이에 오실 일이 있다면 꼭 한 번쯤은 이게 아오바 공원에 있는 센다이의 더 다테 마사무네의 기마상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못 봤지만은 여러분들은 이 공사가 얼마 안 될 것 같아요. 금방 끝나겠지만은 보시면 꼭 한번 다테 마사무네의 공을 기리고 그 다음에 다테 마사무네의 기마상을 볼 기회를 꼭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다테 마사무네, 센고쿠 시다이노 독간류, 전국시대의 독안류. 다테 마사무네의 일본에서의 인기는 엄청납니다. 그를 주인공으로 한 엔에이치케이 대하 드라마는 역대 시청률 일 위를 차지할 정도였습니다. 그가 일본의 수많은 전국시대 무장 중에서 왜 이렇게 인기가 있는지 그와 관련된 에피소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는 천오백육십칠 년 다테 가문 십육 대 당주 테루무네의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 다테 가문은 카마쿠라 시절부터 이어온 오슈의 명문가였고 후지와라 가문에 일류되어 있습니다. 그러한 가문의 장남으로 태어났기에 부모의 기대를 엄청 받았습니다. 그의 어릴 때의 이름인 본텐마루에서도 알 수 있듯이 본텐마루의 본텐은 고대 인도의 불교 용어로 세계의 창조주를 의미합니다. 그런 엄청난 이름을 붙일 정도였으니 부모가 얼마나 마사무네에 대한 기대치가 높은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사무네가 다섯 살 때에 천연두에 걸렸습니다. 이 당시의 천연두는 뚜렷한 치료법이 없었기에 치사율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이름 있는 의사와 주술사들이 병을 고치기 위해 엄청 노력을 하여 겨우 목숨을 구할 수 있었지만 그 후유증으로 오른쪽 눈이 실명되었습니다. 마사무네 본인에게도 충격이었지만 가신들은 세상을 한쪽 눈으로 밖에 볼 수 없는 녀석에게 다테 가문의 후계자를 맡길 수 없다고 주장하였고, 게다가 그의 어머니 요시히메는 마사무네의 남동생인 코지로만 예뻐했습니다. 원래 내성적인 성격이었던 마사무네는 더욱 말이 없어지고 내향적으로 바뀌어갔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사랑과 기대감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마사무네의 학문의 스승으로 선종의 명성인 코사이 소우이츠를 초빙하였습니다. 불교와 난학, 역사, 문학을 가르쳐주고 그와 관련된 에피소드를 소개하겠습니다.
이것은 스승과 제자 다테 마사무네의 대화입니다. 본텐마루님, 중국 당나라 시대의 이극용이라는 무장을 알고 있습니까? 모르는데 누구지? 그는 검정색 군장으로 통일된 군을 이끌고 활약한 무장으로서 용감하며 뛰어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어떤 특징이 있었어요. 그 특징이 뭐야? 그는 선천적으로 한쪽 눈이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거 정말이야? 예. 그러나 그는 그런 장애는 신경도 쓰지 않고 대활약을 했습니다. 그런 이극용을 사람들은 독안룡, 독안룡이라고 불렀어요. 와, 정말 멋진데? 이 이야기는 마사무네에게 좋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이 에피소드가 사실인지 아닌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후에 마사무네는 자신의 부대의 군장을 전부 검은색으로 하였기에 어느 정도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오른쪽 눈이 보이지 않아 원근감이 없는 마사무네와 동생인 코지로는 무술 연습을 하였고, 코지로가 형의 불편한 눈을 염두에 두지 않고 거리낌 없이 방망이를 휘두르며 쓰러뜨렸지만 마사무네는 조금씩 대응해가며 실전감을 키웠습니다. 이 두 형제에게는 매우 유명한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자신의 오른쪽 눈에 엄청난 콤플렉스를 가지고 있는 본텐마루는 동생에게 자신의 흉측한 오른쪽 눈을 찔러서 얻게 해달라고 부탁을 하였습니다. 이런 무시무시한 부탁을 동생은 거절하였지만 범상치 않은 형의 각오를 느껴 형이 원하는 대로 부풀어 오른 오른쪽 눈을 찔러서 얻겠다고 합니다. 이것으로 본텐마루는 겨우 콤플렉스를 극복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근래에 행해진 마사무네의 유골 조사에서 그의 두개골의 눈 부분에는 딱히 상처를 입은 것이 없었기에 이 에피소드는 에도 시대에 만들어진 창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이 서로 무예를 연마하면서 서로의 신뢰감을 쌓은 것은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 문헌에서 동생은 형에게 내가 전쟁터에서는 형의 오른쪽 눈이 되어줄 테니 안심하고 싸워라 고하며 충성을 맹세했던 내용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다테 마사무네를 자기 밑으로 복종시키기 위해 몇 번이나 호출을 했지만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오다와라 정벌 때 다시 한번 마사무네를 지원병으로 오도록 명령을 했습니다. 하지만 마사무네는 오다와라로 가는 지름길을 두고 멀리 돌아서 갔습니다.
남동생의 죽음으로 한 달을 지체하고 멀리 돌아서 한 달을 또 지체, 총 두 달이나 늦추어 히데요시를 만나러 갔지만 마사무네는 천하의 히데요시라도 그를 모시고 싶은 마음은 이 당시에는 전혀 없었습니다. 사가미에 들어온 마사무네를 히데요시는 바로 만나려고 하지 않고 하코네 산중의 소코구라에 대기시켰습니다. 여기서 마사무네는 아사노 나가마사, 키무라 요시키요에게 문책을 받았습니다. 왜 더욱 빨리 히데요시를 만나러 오지 않았는가? 영토 획득을 목적으로 한 사적인 전투는 일절 금지한다는 소부지례를 무시하며 전투를 왜 했는가? 였습니다. 마사무네는 당당히 모든 전투는 정당방위였고 지름길로 오려고 했지만 적군이 길을 막고 있었다고 대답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틀 후 마사무네는 히데요시를 알현하였습니다. 여기서 마사무네는 신이쇼조쿠, 죽음을 각오한 사람이 입는 흰 복장, 수의를 입고 등장을 했습니다. 이 퍼포먼스에 히데요시는 크게 만족하며 그를 가까이에 불러 너가 마사무네구나. 정말로 늦었군. 좀 더 빨리 오지 그랬어. 일단 왔으니 괜찮은데 하지만 조금만 늦었다면 그 복이 달아났을 거야 라고 하면서 본토는 그대로 둘 테니 강탈한 아이즈 땅은 돌려줘라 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자리에서 물러나려는 마사무네를 불러서 지팡이로 오다와라성을 가리키며 너라면 어떻게 공략할 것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마사무네도 히데요시 앞에서 벌벌 떨거나 하지 않고 당당히 자신의 공략법을 말하며 함께 있던 다이묘들도 마사무네의 담력에 놀랐다고 전해집니다. 그 후 마사무네는 고생하여 얻은 영토는 전부 몰수를 당했으며 토요토미 히데요시 아래의 한 명의 전국 다이묘로서 활동하게 됩니다. 이 내용은 넷플릭스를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여러 사건이 발생하는 와중에 마사무네는 영지 경영에 힘을 쏟았지만 여기서 또 뒤숭숭한 사태가 발생합니다. 도요토미 정권에 의해 통일되어 겨우 평화가 찾아왔다고 생각했지만 히데요시의 야심이 폭발하여 명나라와 조선에게 고압적인 외교를 행하며 군사행동에 나섰습니다. 전국의 다이묘에게 동원령이 떨어졌고 히젠, 지금의 사가현입니다. 히젠의 나고야성에 그 유명한 전국시대의 다이묘들이 속속히 집결했습니다.
바로 일본에서는 분로코노에키, 임진왜란의 발생이었습니다. 모임장들은 주로 조선과 가까운 서쪽 지방의 다이묘를 중심으로 동원되었고 동쪽 지방일수록 군역이 가벼웠습니다. 그런 이유로 다테 마사무네에게는 천오백 명의 군역이 부과되었지만 히데요시에게 환심을 사기 위해 그 두 배인 삼천 명을 준비했습니다. 마사무네가 이끄는 다테군은 멋지게 장식한 군장으로 등장하여 다른 다이묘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했다고 합니다. 이런 화려한 군장이 구경꾼들에게도 화제가 되어 이후 멋있는 것의 대명사인 다테모노, 멋쟁이, 다테오토코, 멋진 남자, 이런 일본의 어원이 되었습니다.